안녕하세요 여러분, 메리입니다. 요즘 너무 춥죠? 모두 겨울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진짜 날이 정말 추웠다고 느껴지는 게 점점 이제 겉옷들이 두꺼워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, 지금부터 한겨울까지 올겨울 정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포근한 아우터들을 준비를 해봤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먼저 소개해드릴 티셔츠는요, 최근에 자라에서 구매한 폴라티인데요. 추워진 가을부터 시작해서 한겨울 내내 이런 폴라티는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입게 될 정도로 정말 자주 입게 되는 티셔츠 중에 하나인데, 이번에 자라 매장에 갔더니 가격도 이만 원도 안 하는 진짜 저렴한 가격 대비 스판도 좋고 옷감도 부드러워서 기본으로 블랙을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에 스튜디오 톰보이 브랜드의 양털 자켓을 입어줬어요. 이 자켓이 핏이 되게 라이더 자켓처럼 핏이 딱 떨어져서 되게 예쁘고 양털 베이스에 스웨이드 가죽이 레이어드 돼 있어가지고 깔끔한 느낌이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. 이 자켓은 프리 사이즈로 나와 있는 제품인데 사이즈라든지 기장 뭐 이런 게 적절하게 저한테 되게 잘 맞더라고요. 그 다음엔 가을에 자주 입었던 조금 얇은 가죽 자켓인데요. 이건 메롱샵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단종된 것 같더라고요. 이게 가을, 겨울에 경계가 늘 애매한데 딱 요즘 같은 때에 입기 좋더라고요. 여기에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지면 누빔 자켓을 겉에 입어주면 훨씬 따뜻해지죠. 이 자켓은 코벳블랑 제품인데요. 코벳블랑 옷은 처음 입어봤는데 여기 브랜드에서 느껴지는 뭔가 온도가 낮은 듯한 느낌? 뭔가 난색보다는 한색에 가까운데 그 안에서 되게 감성적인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 느낌이 딱 이 자켓에서 확 느껴지더라고요. 이 자켓은 베이지랑 라이트 그레이 두 컬러가 있었는데 전 이런 그레이 계열의 자켓이 없어서 라이트 그레이를 선택했고, 이게 또 X small 사이즈인데도 되게 널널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또 이 브랜드를 또 요새 많이 입으시길래 다른 종류의 옷들도 좀 더 쇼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요새 부츠컷에 뒤늦게 빠져가지고 <laughs> 부츠컷을 되게 자주 입고 다니고 있는데, 이건 지난번 이태리 갔을 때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던 바지인데 핏도 되게 예쁘고 허리가 또 밴딩이라서 너무 편하게 잘 입고 있어요. 여기에 골지 소재로 되어 있는 어깨에 또 퍼프 스타일의 베이지 티셔츠를 입어줬어요. 이 티셔츠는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깨랑 허리 라인을 되게 딱 잡아주는 티셔츠라 가지고 입으면 되게 날씬해 보여요. 제가 날씬하다는 건 아니고 이 티셔츠가 그렇게 보여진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.
여기에 가벼운데 따뜻한 캐시미어 자켓을 입어줬어요. 이 자켓은 주크라는 브랜드의 자켓인데 가격이 좀 나가는 편이었지만 진짜 오랫동안 잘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아가지고 한 번 돈 주고 사면은 오래 입기 좋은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캐시미어 소재의 자켓은 더더욱 유행 안 타고 오랫동안 입어줄 수 있어서 선택을 했고요. 좀 더 날씨가 추워지면 요새 진짜 국민템 중에 하나인 양털 베스트, 이걸로 가볍게 또 코디를 얹어주면 또 입어주기 좋더라고요. 회사 다닐 때는 안에 있는 시간이 또 많다 보니까 옷이 또 두툼하면은 굉장히 불편한데 이렇게 적절한 두께의 자켓과 베스트를 활용해서 입어주면은 훨씬 실용적이더라고요. 다음엔 이 폴라티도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원단이 비스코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일반 면보다는 훨씬 더 차분하고 약간 실키한 느낌도 있는데 착용감이 훨씬 부드러워서 좋더라고요. 가격은 삼만 원 후반대였는데 컬러감도 딱 그 가을 겨울 톤이어가지고 예뻤고 소매에 이런 페이크 버튼이 포인트가 되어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. 여기에 이 바지도 마찬가지로 자라에서 구매한 바지인데 부담 없는 하이 웨이스트 팬츠에 밑단을 또 롤업해서 입어주는 또 slouch 팬츠를 입어줬어요. 약간 귀여운 느낌도 있고 보이시한 느낌도 있어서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핏이더라고요. 소재도 스웨이드 느낌의 면이라 가지고 겨울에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여기에 베이지톤 체크의 더플 자켓을 입어줬어요. 이 자켓이 핏은 오버핏인데 기장이 짧게 나와서 너무 귀엽더라고요. 마르거나 통통한 체형을 모두 커버해주는 핏으로 나와 있어서 진짜 마음에 들었고 더플코트가 주는 저런 toggle 장식이 전부 달린 게 아니라 윗부분에만 사선으로도 달려있어서 은은한 포인트가 주는 매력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자켓은 로클이라는 브랜드 건데요. 로클이라는 브랜드가 이번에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인데 가격대도 음, 괜찮고 디자인이 또 튀지 않는데 또 디테일이 돋보이는 그런 룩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옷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진짜 국민템 중에 하나인 뽀글이 자켓. 이 자켓은 오아이오아이 브랜드 제품인데 페이크 퍼 자켓에 더플코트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양털도 뻣뻣하지 않고 엄청 부드러워서 자꾸 만지게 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안감이 또 누빔으로 되어 있어서 겉모습만큼이나 또 보온성이 또 너무 좋은 자켓이에요. 오아이오아이 브랜드가 연령대가 많이 낮아서 그동안 요청은 많았는데 소개를 못 해드렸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자켓이 가격도 착하고 보온성도 좋고 또 디자인도 예뻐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네요.
그 다음 룩은요, 이번 여름에 자라에서 구매한 데님 원피스인데 기장은 짧은데 소재가 두껍다 보니까 한여름에 못 입다가 요즘 다시 꺼내가지고 지난 여름 옷들이랑 코디를 해서 입어주고 있어요. 안에 입은 폴라티는 망사로 되어 있는 폴라티인데 이게 한여름에도 레이어드하기가 되게 좋더니 지금까지도 진짜 활용을 잘 하고 있는 티입니다. 룩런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한 총 열한 가지 정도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. 그래서 저는 기본 화이트 컬러랑 지금 입은 핑크 컬러를 구매해서 잘 입고 있습니다. 여기에 캐주얼한 무스탕 분위기의 퍼 자켓을 입어줬어요. 이 자켓은 럭키슈에뜨 제품인데 지난번 코트 haul에서 럭키슈에뜨 소개를 많이 해드려가지고 지금 할, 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면은 또 너무 직원처럼 느껴질 것 같으니까 어, 좀 자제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워낙 컬러풀한 거를 좋아해가지고 올겨울에 럭키슈에뜨 브랜드 옷을 진짜 자주 찾아 입고 있어요. 이 자켓은 컬러 배색뿐 아니라 진짜 포근한 털에 단추 부분은 또 가죽으로 덧대 있어가지고 이런 섬세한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가격이 센 편이기는 한데 사계절 중에 겨울옷만큼은 진짜 제대로 된 옷을 돈 주고 사 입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자켓은 또 두고두고 많이 활용해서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, 어, 겨울에 또 포근하게 입기 좋은 옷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올겨울에도 감기 조심하시고 예쁘고 따뜻하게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